짱구들 안녕? 자, 예제 육 번 하도록 할게. 자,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 이것도 저질러고 수습. 알겠니? 음, 자, 일렬로 나열할 때 A가 B보다 반드시 앞에 오게 되는 거야. 자, 볼게. 자, 오 팩. A, B, C, D, E. 쌤 그냥 오 팩 했어. 그럼 이 속에는 자, A하고 B가 자리 바꿈한 게 있어, 없어? 있지. A가 요 있고 B 있는 거 이 팩, 요 있고 요 있는 것도 이 팩. 다 그게 들어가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요 하나, 요 하나, 요 하나인데 다 두 가지씩 계산이 돼 있다고. 요 속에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팩으로 나눠줘야 된다. 같은 거랑 순서가 정해진 거랑 똑같아. 같은 거잖아. 순서가 정해져 있어도 못 바꾸니까 같은 거랑 똑같은 거지. 알겠지? 그러면 자, 이 백이니까 일, 이, 삼, 사, 오에서 백이십에서 일을 나누면 육십인가? 알겠지? 저질러고 수습, 저질러고 수습. 자, 키스미의 여섯 개 문자 일렬로 나열 때 N이 E보다 반드시 그냥 해. 한 K, I, S, S, M, E. 저질러. 자, 일단 저질러는데 육 팩 저질렀어. 아, 쌤. 같은 게 두 개 있는데. 아, 그래, 알았어. 이 팩. 아, 쌤. M이 E보다 반드시 앞에 오래요. 알았다. 요 속에는 얘가 이 팩이 들어가 있어. 맞니? 얘가 이 팩이 들어가 있어. 다시 나눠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그지? 같은 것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까지. 거기에다가 얘를 또 나눠주는 거지. 이 팩을 다시 나눠주는 거야. 이걸 다시 나눠주는 거야. 왜? 요 속에 M하고 E가 다른 것처럼 나와 있잖아. 근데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실 같은 걸로 봐도 무방하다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백이십에서 사를 나누면 백팔십이네. 백팔십. 알겠지? 그 다음 이렇게 저질러고 수습하면 돼. 얼마나 쉬워. 자, 일곱 개 숫자를 사용하여 일곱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일, 이, 삼, 이 앞에서부터 크기가 큰 순서로 일, 이, 삼. 알았어. 그냥 막 해. 일곱 개네. 칠 팩. 아, 쌤. 같은 거 두 개 있는데 이 팩.
같은 거 두 개 있는데 이 팩. 아, 쌤, 일, 이, 삼이 이거 막 삼 팩으로 계산해 넣었잖아요. 이거 사실은 하나인데 일, 이, 삼이나 일, 이, 삼이나 근데 이걸 섞었잖아요, 쌤이. 섞은 거 다시 토해내야지. 됐지? 자, 그래서 삼 팩 사, 오, 육, 칠 이백십이네. 아주 쉬워. 저질러고 수습. 저질러고 수습. 어느 고등학교 영어 말하기 대회 세 개 학년에서 각각 남녀 한 명씩 총 여섯 명이 참가했대. 자, 학생은 삼 학, 남학생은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순서로, 여학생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의 순서로 발표하도록 여섯 명의 순서를 정하는 방법. 아, 몰라. 육 팩. 자, 요 속에는 남학생들 막 섞었지. 근데 딱딱딱 순서대가 있는데 여학생도 막 섞었잖아. 순서 정해져 있는데. 그러니까 삼 팩이 들어갔다고. 섞어버렸거든. 다 순서가 없게 한 거야. 이건 순서 없이 막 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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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답은 일 번. 됐니? 응. 저질러고 수습. 자, 그 다음에 다음 표와 같이 세 가지 과목에 각각 두 개의 수준으로 구성된 여섯 개의 과제가 있다. 각 과목의 과제는 수준 일의 과제를 제출한 후에만 무조건 아, 수준 일 다음에 수준 이야. 음, 알았어. 자, 여섯 개의 과제를 모두 제출할 때 제출 순서 정하는 방법. 아, 몰라. 저질렀어. 아, 쌤. 수준 이거 다 섞었잖아요. 아, 얘도 다 섞어버렸네. 얘도 다 섞었네요. 그냥 막 섞은 거니까. 얘까지? 음. 얘는 그냥 막 그냥 일렬로 배열한 거야. 근데 국어 둘끼리 정해져 있는데 이 팩으로 돌린 거고, 얘도 하나인데 이 팩, 하나인데 이 팩, 그래서 나눠준 거지. 그래서 이 팩 삼, 사, 오, 육, 사, 오, 육, 삼십, 구십.
자, 쉽지? 어, 자, 이거 말하는 거 조금만 신경 쓰면 아무것도 아닌데 무슨 소리 하느냐 그러면 안 돼. 알겠니? 육 팩 속에는 이거 막 순서고 나발이고 없단 말이야. 그지? 그러다 보니까 얘네 둘이 계속 자리 바꿈을 할 수 있는 개수가 다 들어가 있다. 이 팩, 이 팩, 이 팩 다 들어가 있다고, 요 속에. 그래서 이 팩을 하나, 하나로 쳐야지. 왜? 원래 순서가 없는 거야. 이해됐지? 음, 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